안녕하세요.
첫 시간 하고 났더니 주변 반응이 어떻던가요?
너무 점잖하게 한다 그러던데.
<laughs> 점잖하게 한다.
나경원 좀 혼내주라고.
나경원 좀 혼내주라.
아니, 야, 이, 이렇게 야당 탄압을 하는군요. 어?
의원님은, 예.
혼내주겠다고 막 그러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의원님은 송 의원님하고 한번 하고 났더니 뭐라고 주변에서 그런가요?
뭐 저는 어, 엊그저께 이제 저희 동네 분들한테 동네 분들이 듣는다 그러셔서 어떠세요?
예.
그랬더니 그냥 소신 있게 말씀하시대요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방송은 좀 그렇잖아요 그러던데요.
예.
그 방송은 좀 그런데요.
그만 좀.
거기 나가서 소신 있게 말씀하시대요 그러던데요.
예.
그러니까 공장장님이 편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부드럽게 얘기하시는, 하셨나요? 그분들이? <laughs>
저희 주민들은 참 품격이 있으십니다. 저희 동작구 주민들.
자, 품격 있는 분들만 만나시나 보죠, 따로.
네. 아, 저는 어디서나 어느 때나 누구나 만나고 있습니다.
자, 자, 이제 파이트 일 라운드. 어, 최근 통상압력이나 뭐, 그 다음에 지엠, 어, 뭐, 뭐라고 해야 될까, 폐쇄 결정. 네, 이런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 지엠부터 한번 얘기 다뤄보죠. 예. 혹시 의원님이 먼저 하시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나경원 의원님 먼저 하시겠습니까? 송영길 의원님 먼저 하시겠습니까?
네, 지엠 자동차 문제가 이제 논란이 되고 오늘 산자부 장관과 이제 그 지엠 대표가 만난다 그러는데 핵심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지엠이 본사가 지엠 코리아한테 주고 있는 이십칠억 달러 부채를 출자로 전환시키고
예.
추가로 이십팔억 달러를 투자한다는 말이 있는데 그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고 신차 두 개를 창원과 부평 공장에 배정해서 오십만 대 물량을 유지해 주겠다라는 건데 그와 함께 우리 이 한국 어, 산업은행의 추가 출자를 요구하고 있는데 그 전제로서 실사가 필요합니다.
예. 예.
노사 양측 간의 지금 불신이 뭐냐. 지금 의도적으로 지엠 본사가 지엠 코리아의 적자를 유도하고 있다. 여러 가지 부품을 비싸게 공급하고 또 아이에스피라고 International Service Person이라는 임원들이 한 백여 명 와 있다는데 체재비 월급이 오억이면 그것만 해도 오백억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다음에 로열티를 가져가고 알앤디 비용으로 해서 개발된 차의 소유권, 지적 무역 조상권도 본사가 다 가져갔다. 여러 가지 이런 구조적 문제를 놔두고 추가 출자를 해봤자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거 아니겠는가. 이런 것에 대한 실사에 동의를 좀 한다 그러니까 그 실사를 기초로 그린필드 투자, 단순히 에, 채권을 출자로 전환하는 수준을 넘어서 추가 출자를 확실히 한다면 여러 가지 같이 대응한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뭐 추가 출자 문제도 저희가 좀 더 봐야 되고요. 저는 이 지엠 사태를 보면서 결국 본사의 부실 경영 플러스 어, 이 저 고비용 저효율 구조와 낮은 생산성, 이 두 가지가 복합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실은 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문제죠.
낮은 생산성이요. 예.
특히, 특히 이제 지엠 본사는 지금 어, 지엠 코리아로부터 뭐 아까 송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알앤디 비용으로 매년 지금 육천억씩 가져갔다는 것도 나와요. 그래서 사실은 양쪽이 다 저희가 어, 지엠을 실사하는 것도 필요하고 결국 어, 노사 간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협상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노사가 자구책을 먼저 내놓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 저 굉장히 사실은 지엠에 대해서 저도 의심의 눈초리로 보고 있는데요.
근데 역시 노조의 책임도 있다.
아, 그러니까 양쪽의 책임이 다 있다는 겁니다. 노, 노조의 책임도 있다고 봅니다.
음.
뭐 예컨대 군산공장에 가, 같은 경우에도 뭐, 어, 한 달에 칠 일 일하고 다 받아가고 뭐, 어, 뭐 했다는 그런 기사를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이제 저희가 선거를 앞두고 정치권이 잘못해서 성급하게 개입하거나 과도하게 개입하는 경우에 결국 우리가 어, 국민 세금으로 잘못해서 이 지엠 코리아의 어떤 어, 구조적 변화 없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노사의 자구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실사도 필요하고 어, 그 지엠 코리아의 지금 현재 경영 상태를 어, 들여다보는 것 플러스 저는 뭐 이 뭐 여러 가지 그 이러한 비슷한 글로벌 기업들이 어 공장을 철수하려고 했을 때의 여러 가지 다른 해외 사례도 좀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어 르노 자동차의 스페인 공장 철수 당시에 어 근로자들이 뭐 임금 동결하고 뭐 어 했던 그런 노력이라든지, 또는 어 일본의 피엔지사의 철수 과정에서 일본 노동자들이 투쟁하거나 파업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가서 본사를 가서 설득해서 경제 논리로 설득해서 어, 생산성을 높였던 부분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어, 결국 양측이 다 노력하는 모습을 저희가 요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행이네요. 그래도 저렇게 경제 논리로 접근해서 우리 홍준표 대표나 일부가 이것을 마치 우리 정부와 미국 간의 대북 정책에 대한 엇박자 때문에 보복으로 했다. 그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마치 지엠코리아 군산공장 폐쇄가 자기 공이고 이걸 가지고 디트로이트로 공장을 뭐 일자리를 가져온다.
친북 정권.
이렇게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은 대단히 좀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친북 정권이라서 철수했다는 얘기 주장도 있잖아요. 자유한국당에.
홍 대표 말하고는 좀 다, 다른 거죠, 생각이.
뭐 그렇게 말씀을 누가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제 그거는 저 전체적으로 지금
예.
음.
한미 간의 통상 충돌에 대한 걱정입니다. 사실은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 캠페인 내내 이런 이야기했어요. 한미 에프티에이는 재앙이고 어, 저 자동차 공장, 자동차 산업은 일자리를 뺏는 것이고 그리고 세탁기는 뭐 산업 파괴다.
음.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때 트럼프 대통령 당선 직후에 미국에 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한국, 중국, 일본 중에서 환율 조작국을 지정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공공연하게 했을 때 어, 미국의 조야에서는 이 통상 압박의 제일 타겟은 일본이라는, 아, 한국이라는 것이 아주 공공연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저희가 전혀 준비를 하지 않은 것이죠. 예컨대 이제 통상본부만 해도 지금
전혀 준비를 하지 않은 게 아니라 준비를 잘해서 도, 뭐냐, 환율 지정 재당수도 우리가 잘 이겨냈고요.
아니요, 아니요. 전, 저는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윌버로스를 만나고 왔어요. 근데 나름대로 윌버로스 상무장관을 만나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습니다.
누구 만나고 오셨다고? 아, 지난번에 가서 만나고 오셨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데 이게 지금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근본적으로 자유무역주의라는 보수주의 가치를 훼손하고 있는 겁니다. 자유한국당이 제왕적 대통령제 항상 비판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모습을 비판을 해줘야 된다고 봐요.
아니, 트럼프 대통령 우리가 고칠 수가 없는데.
그리고 이 아니 왜 이거는 국제사회는 서로 간의 여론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진정한 보수 정당이 나온다면 자유무역주의를 훼손하고 오죽했으면 월스트리트 저널이 사설로 비판했겠습니까?
<laughs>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모습을.
그러니까
이런 점을 같이 우리 여야가 목소리를 해줘야지 무슨 문제가 발생하면 무조건 정부한테 공격하기 전에 정부의 잘못도 지적해야겠지만 먼저 미국의 이런 부당한 요구에 대해서 단호한 목소리를 내주는 것이 국익을 지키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때 이제 뭐 대통령께서도 어, 안보하고 통상은 분리해서 결연한 대응을 하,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뭐 저희가 듣기에는 속 시원합니다. 근데 과연 우리가 실익이 있을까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준비 안 됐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런 거예요. 뭐 통상본부 쪽이 제대로 정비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어, 실질적으로 일본 예를 한번 보시죠.
네. 음, 네.
일본은 이번에 철강 수출국, 철강을 미국에다 수출하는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이 수출함에도 불구하고 철강에 어, 높은 관세를 부과하는 어, 오십삼 퍼센트 관세죠. 어, 에서 빠졌습니다. 뭐라고 설명했느냐?
아니 근데 그게 음.
어, 미국이 미국이 일본을 제외한 이유는 미국이 이제 철강 수입을 갖다가 높은 관세를 붙여서 규제하는 것의 이유가 철강 수입이 미국의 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이유를 하면서 그 십이 개국에 우리나라를 포함시키지 않았습니까? 근데 일본에 대해서 제외한 이유는 동맹국으로부터 철강을 수입하는 것은 안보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 하면서 일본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제외시켰습니다.
예, 그건 좀, 확, 좀 팩트 확인이 필요한데요.
결국 뭐냐, 우리가 아니요, 아니요.
음.
확인해 보세요.
아니, 아니 실제로 실, 아니 이게 실제로 지금 우리 한, 한국이, 한국이 미국에 수출하는 게 삼백육십오만 톤이고요.
그런데 일본 아니 일본의
일본이 수출한 게 백칠십만 톤이에요. 우리가 두 배를 더 많이 수출합니다. 아까 일본이 더 많이 수출하는 건 잘못된 걸 본 거고요.
아 일본이 철강
철강을 우리 대한민국 일본에 비해서 두 배가 넘게 수출하고 있어요.
네, 일,
그리고 이거 수출 증가율이 우리, 우리가 사십 퍼센트가 늘었는데 일본은 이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자, 일본이 철강 수, 저 관세
미국에 수출하는 게 우리가 미-, 일본에 비해서 두 배를 수출한다니까요.
일본이 철강 관세 폭탄에서 제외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아니, 제, 아니, 그것은 세 가지 중에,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아직 확정도 안 된 사안일 뿐만 아니라 그냥 그 상공부가 백악관에 제시한 세 가지 안 중에 하나이고요.
제외됐잖아요. 그리고 일본의 세코 히로시게 경제 아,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사안 세 가지 안 중에 하나이라는 것도 저도 알고 있고요. 근데 그 예, 근데
사월 십일일 날 결정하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결정도 되지 않았고 세 가지 안 중에 하나인 걸 가지고 기정사실화해서 논란을 피울 게 아니라 이것 자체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응하는 게 지금 단계에 필요하다 이런 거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한 대로 우리 한국은 일본에 비해서 삼백육십오만 삼천구백삼십사 톤을 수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 일본에 비해 두 배나 많이 뿐만 아니라 작년 대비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있고 중국 제품을 오십만 톤 정도를 수입해서 우리가 그쪽에 수출한 문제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지, 왜 일본은, 일본은 빠지고 한국은 들어갔냐, 이것이 무슨 정치 외교적인 실패다 이렇게만 단순히 말하기 어려운 면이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이 그, 그것도 논란이 되고 있는 일본의 세코 히로시게 경, 경제산업상이 그렇게 다 발표하신 거 읽어보셨습니까?
내가 그 친구도 만나봤는데요. 세코 히로시
거기에 보면
만나봤어요.
이야기도, 예?
<laughs> 아니 근데 이걸로 통화하셨습니까? 자꾸 만나봤다는 얘기 하시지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요.
네. 원래 이제 정치인들이 가봤어요?
일본이
이거 <laughs> 만나봤어요? 이걸로 서로 싸우잖아요.
<laughs> 일본이 여기서 제외된 이유는 어, 일본으로부터 수입하는 것은 안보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어, 얘기를 미국 측에서 했다고 발표했던 거거든요.
그건 세코 히로시가 정치인입니다. 그것도 자민당 국회의원이고 그분도 자기를 활용하는 말에 우리가 흔들 필요가 없고,
그런데 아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말고요. 아니 지금 지금 잘 보세요.
예.
안보와 통상을 분리해서 대응하자.
예.
이게 과연 아니 문재인 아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 논리에 갔을 때 우리가 얻는 이득이 있을까요?
그게 트럼프의 말입니다. 트럼프의 말이라고 그 말이. 예. 예.
저는 사실은 어 문재인 대통령이 안보와 통상을 분리한다고 하면서 통상에 대해서 결연한 대응을 한다고 하셨는데 더블유티오도 우리가 예전에 이미 엘지하고 삼성이 세탁기 관련해서 관세 폭탄 맞고 그리고 더블유티오에 제소해서 삼 년 후에 승소했는데요.
음. 음.
네.
그동안 뭐 손해 전혀 배상받을 방법이 없고요. 미국이 그다음에 지키지도 않아요. 더블유티오의 결정을. 그런데 지금 우리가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고 한다고 해서 사실상 실익이 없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천이 년도에 어찌됐건 저희가 더블유티오 승소한 사례가 있고요.
물론 그 조치를 할, 할 아니 제가 말씀드린 건 승소한 사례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 것도 어느 부분 이, 일정 부분 이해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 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결연한, 결연한 대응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그러니까 안보와
물론 이것만 하는 건 아니죠. 양측이 같이 돼야 되는 겁니다. 결연한 대응 자세와 함께 또한 협력과 또 협상이 양쪽으로 필요한 것이고요.
근데 사실은 안보의 엇박자가 결국은 통상에 있어서도 이러한 안타까운 결과를 더욱 촉진하고 있다라는 것을 저는 강조하는 겁니다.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엠 코리아 문제도 호주나 영국의 오펠 다 우리가 철수했는데 영국과 호주가 미국의 강력한 안보 문제고 안보에 대해서 이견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논리로 철수하는 것입니다.
그건 지엠 코리아 얘기고요. 지금 미국, 미국의 통상 압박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엠 코리아도 마찬가지고 통상 압박의 문제도 통상 압박은 오히려 십일월에 미국의 중간 선거를 의식한 정치적인 공세라고 봐야 돼요.
결국은 미국의 통상 압박 문제가 저희가 안보에 있어서 엇박자를 하니까 동맹에 대해서도 오늘 야단하라 그러셨다고 계속 지금 <laughs> 말을 서로 잘 안 들릴 것 같이 돼버렸는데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 미국의 모든 엔와이티라든지 월스트리트 저널까지도 비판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보수주의 가치에 어긋나는 거거든요. 리카르도가 나오면은 꾸짖을 겁니다, 지금 트럼프를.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의
아니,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하는 것을 저희가 잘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우리는 우리 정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은, 그것은 이럴수록 자유한국당이 한 목소리로 트럼프의 보수주의 가치 위반을 지적해 줄 때 우리나라의 통상교섭력이 높아진다고 저는
그런다고 해서 바뀔까요?
그러면 이제
생각합니다.
아, 물론, 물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협조할 부분은 협조하겠지만 저희는 생각하기에 지금의
자유한국당은 어떻게 대응,
어.
정부의 진단과 처방은 잘못됐다고 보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들어보죠. 예.
아니, 그러니까 저는 결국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에 대해서 so called, 그러니까 동맹이라고 불, 소위 동맹이라고 불리는 한국 이런 식으로
예. 음.
그게 한국뿐만 아니라 so-called ally는 다 포함됐어요.
어, 표현을 했어요. 근데
재팬도 포함되고 다 포함되어 있는
아니
그렇죠.
말입니다.
그 아니 그러니까 이제 하, 그거는 안보 동맹과 경제 동맹이 같이 안 한다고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한국에 대해서 so called ally라고 한
한국만 지적한 게 한 말이 아닙니다.
아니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그, 그 문장을 보면 한국, 중국, 일본이 다 들어가
그때는 한국, 중국, 일본을 얘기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안보와 안보의 엇박자가 통상의 이러한 어, 불리함을 촉진했다.
다 포함된 말입니다. 예. 예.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죠.
지금, 지금 안보의 엇박자가 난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지금 일본이 자신들은
이것은 그냥 자유한국당의 주관적 해석이지.
지금 그러한
견해라는 게 약간씩 차이가 있죠. 우리가 대한민국이 미국의 일부가 아닌 이상 미국과 백 퍼센트 이해가 일치한다는 것은 그것도 이상한 거예요.
아 당연히 백 퍼센트 이해, 이해가 일치하지는 않죠.
생각이 차이가 있는 것을 조정해 가는 것을 마치 엇박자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주권을 포기하는 행위죠.
그런데 아니죠. 아, 지금 엇박자라는 것이 지금 미국에 일방적으로 어, 똑같이 하자는 얘기는 아니지만 우리가 저, 적어도 북한 문제에 있어서 북핵 문제에 있어서
아니, 그러니까 우리, 우리, 그렇죠. 우리 지금 트럼프랑 합의된 거는 maximum pressure 압박을 하면서 대화를 유도자를 지금 사실상 서로 역-, 역할 분담으로 잘 해가고 있는 거거든요.
글쎄요. 그런 인식이 저는 엇박자라고 보입니다.
글쎄요. 지금
과연 지금 역, 어, 역할 분담을 사실상 제대로 어, 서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이냐.
되고 있습니다. 잘 소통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어, 북미 간의 대화 부분도 있어서 <laughs> 북미 또 맥매스터 만났다는 얘기는 안 하세요?
맥매스터하고 지금 씨아이에이
<laughs> 여당 되면 많이 만나거든요. 근데 북미 대화도 아 이게 북미 대화를 이제 억지로 추진하다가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부터 시작해서
예.
아닙니다. 미국 정부에서 월, 워싱턴 포스트에서 다 북한 측 만나기로 합의를 하고 왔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어 이제 지금 지금 북한하고의 아니 북한 측이 왜 깼겠습니까 결국 어? 왜 깼습 왜 깼습니까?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도 북한과 대화를 할 의지를 가지고 와서 두 시간 전에 취소한 게 아쉬운 게 있지만 우리 정부가 얼마나 잘했습니까?
어? 북한이 왜 그러니까 결국은 아니
이걸 만들어 주려고 계기를 만드는 게 정말 잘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왜 그랬을까요?
예?
북한은 어, 미국은 지금 북한이 하고 있는 통남 복미 정책, 복미 그, 어, 의 정책에 우리가 무조건 따라가는 것에 대한 그러한 강력한 저는 경고의 메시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닙니다. 우리가 통미봉남하면 코리아 패싱이라고 그렇게 비판하던 사람들이 이제 통남복미인데 왜 코리아가 이제 운전자가 됐는데 왜 그걸 칭찬을 해줘야죠.
북한이 깼지만 결국은 통남, 아니 통남 복미 그게 운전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거 안 하면 또 패싱이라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오히려 우리 상황을 주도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진 것이고 저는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대단하다고 보는데 이거를 잘 만들어냈어요. 현재 상황에서 아직 이제 이방카가 오시고 또 누가 북에서 대표가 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런 시도와 두 시간 전에 비록 취소돼서 아쉬웠지만 이런 시도가 양측에서 있었다는 것 자체가 긍정적인 모습이고 이걸 좀 더 발전시키면 저는 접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 정상회담의 여건이 성숙되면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아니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잘 하셨어요.
지혜로운 말입니다. 예.
근데 이 여건 성숙이 어느 쪽을 가, 상대로 한 여건 성숙이냐.
예, 예. 예. 예.
결국은 북한에 대해서는 어, 뭐 사실상의 양보가 없는 우리가 가장 큰 원칙이 뭐, 뭐, 뭡니까?
아니, 문 대통령이 말씀했어요. 북미 대화가 돼야 된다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아, 가장 큰 원칙이 뭡니까?
그것은 비핵화가 내포되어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원칙은 핵폐기인데 예컨대 대화의 테이블에 앉는데 뭐 저 실험 잠시 중단하고요.
네.
이런 것을 여건 성숙이라고 보시면 큰일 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 미국이 어 저는 펜스 부통령 측에서 이러한 북미 대화가 북한의 반대로 북한이 무산시킨 것으로 깨졌다 하는 것을 알려준 이유, 그것을 사실상 밝힌 이유는 어, 앞으로 여건 성숙에 있어서의 우리의 원칙은 확실한 핵폐기다라는 것을 어, 메시지를 주려고 했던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공식 발표가 아니고 워싱턴 포스트가 취재해서 말한 것이고요. 그것은 펜스가 그동안 너무 비시사적으로 좀 속 좁게 행동했다 이에 대한 비판을 물타기 하려고 저는 나온 면이 또 있다고 봅니다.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지금 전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이상 대화를 해야 되는데 대화의 조건을 어떻게 만드느냐 일종의 샅바 싸움의 과정이거든요. 이 과정을 잘 중재해서 한쪽으로는 북이 북핵 핵 경제 병진 노선이 불가능하다. 비핵화로 가지 않는 이상 남북 대화 이게 안 된다는 것을 아주 부드럽고 간접적으로 양측에 다 문재인 대통령이 제시한 거잖아요. 여건 성숙과 우물가에 숭늉 찾지 말자. 이 두 가지 비유가 정확하게 균형된 모습으로 문 대통령께서 지혜롭게 말씀했다고 보거든요. 이 내용을 어떻게 이제 잘 조정해낼 것인가가 저희 과제다 생각합니다.
잠시, 예. 잠시 저는 졸 뻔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가장 큰 원칙인
할 일이 없어가지고.
네.
<laughs> 아, 비핵화 부분, 핵폐기 부분에 대한 그 원칙을 잊지 않기를 좀 바라고요. 저는 송 의원님처럼 말씀하시면 지금 이제 끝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걱정이 없는데 사실은 이 정부가 대화를
네.
놀라운 합의가.
추진하면서 어, 대화를 추진하면서 핵폐기 부분을 갖다 잊어버릴까 하는 거고요.
동시에, 동시에 저는,
결국은 안보하고 통상 문제에 있어서 제가 계속 말씀하는
저는 이것도 같이 지적을 해야 돼요.
자, 이십 초
게 한미 간에
네.
남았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해서 엇박자가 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지금 말씀은, 말씀은, 말씀은 아니라고 하시지만
아무튼 홍, 홍준표 대표한테 말씀해서 괜히 이런 일이 벌어지면 우리 정부 공격하지 말고 트럼프에 대해서 한마디 좀 해주라 그래요.
아니. <laughs>
그 홍준표 대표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한마디 하면 트럼프 대통령 이거는 자유무역주의 원칙에 어긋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엠비도 그런 말 잘했잖아요. 그런